네, 아까 시작하기 전에도 잠시 말씀드렸는데 저 코드는 모바일이나 아이패드 환경에서도 충분히 작동하기 때문에 각자 또 하실 분들은 여러 가지 기기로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체 코드의 구성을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그 파일 자체에 조금 상세하게 설명을 써놓기도 해서 나중에 천천히 읽어보시면 되는데, 일단 메인 줄기가 되는 함수는 세 가지로 생각했습니다. Initialization, Selection, Reproduction. 저의 경우에는 Reproduction 안에 크로스오버랑 mutation을 넣는 편인데 reproduction, cross 이걸 밖으로 빼기도 하고 하는 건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 모든 것들을 뭐 run GA라는 어떤 wrapping 함수로 나중에 다 덮어서 내가 어떤 실험값들을 확률값들만 여러 가지로 변화시켜 보면서 추이를 관찰하는 그런 것도 할 수 있게 해볼 생각입니다. 자, 제가 이렇게 왼쪽에는 코드를 띄워놓고 오른쪽에는 설명을 말씀드릴 예정인데요. 지금 PPT를 보실 필요는 없고 PPT는 앞에 있으니까 사실 조금 더 자세한 설명은 Colab에 제가 Markdown 아까 설명과 코드가 같이 쓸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렇게 위에도 같이 표시를 해 두었습니다. 근데 PPT에는 또 거기에 제가 미처 다 써놓지 못한 어떤 정성적인 경험적인 노하우가 들어있어서 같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우리 맨 처음에 라이브러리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해드렸는데 저희가 뭐 변수를 integer A, float B 이런 걸 선언하는 것부터 시작할 것은 절대 아니고 적당히 필요한 라이브러리들을 import를 해줍니다. Import라는 단어를 통해 이 파이썬 셀로 하여금 내가 앞으로 이런 기능들을 쓸 것이다 라고 선언을 하는 것이죠. 그 셀을 실행시키시면 저의 경우에는 이 Colab에 기본적으로 다 포함되어 있는 import 라이브러리이기 때문에 자동으로 되실 겁니다. 처음에는 첫 실행을 하시게 되면 runtime을 연결하느라 한 3, 4초 정도 걸릴 수 있는데요. 그 다음부터는 되게 빠르게 진행하면 됩니다. 진행이 되실 겁니다. 두 번째로 저희가 준비했던 그 용접 시간에 관련된 어떤 특성 변수, 길이 변수 x와 실제로 걸린 용접 시간 y를 이렇게 리스트 변수로 선언을 해 주었습니다. 리스트로 해도 되고 array로 해도 되고 이게 데이터 세트를 정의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random seed 설정이라고 해서 저희가 한번 코드를 돌릴 때마다 사실은 파이썬에서는 랜덤하게 뭔가 지정을 해준다면 그때마다 계속 값이 변하는데, 그러면 제가 과연 어떤 조작이나 설정을 해서 변화가 일어난 것이 랜덤 때문에 변화가 된 것인지 아니면 제가 정말 진짜 잘해서 된 것인지를 알기가 힘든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랜덤적인 요소는 최대한 그 반복되는 실험들 사이에서 동일해지도록 하고 동일하게 유지하고 제가 코드를 바꿔서 잘 된 것인지 이게 개선에 의한 효과인지를 평가하기 위해서 random seed를 설정을 해주곤 합니다. 다음으로 3차 다항식 함수를 정의해 보려고 합니다. ABCD 개수를 입력했을 때 그때의 x 값만큼 y를 계산해서 반환해주는 간단한 함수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아까 계산하고자 했던 이 dataset에 얼마나 이 내가 추측한 ABCD가 맞는지를 계산하는 손실함수입니다. 손실함수를 위해서 x 값을 넣고 y 값을 넣으면 사실은 이제 x는 여기서 입력 변수로서의 x는 아니고 추측 값과 실제 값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것들의 어떤 차 그리고 그 제곱을 반환해 줍니다. 그런데 우리가 MSE 손실함수를 한 번만 계산하는 게 아니라 7개의 데이터가 있다고 했으니 7번 실행하면 될 것 같은데요. 그렇기 때문에 적합도, 어떤 한 객체 A에 대해서 적합도를 계산하는 함수가 있습니다. 처음에 피트니스는 0.0이라고 가정하고 이건 제 방식인데 저의 경우에는 이 X 데이터의 길이만큼 len 함수는 X 데이터라는 7칸짜리의 리스트의 길이를 반환하는 함수인데요. 그래서 첫 줄은 7번 동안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7번 동안 F라는 위에서 정의했던 이 3차 다항식 함수에 X 데이터, i번째 X 데이터와 내가 어떤 생각했던 개수를 넣어서 그것을 우리 추측값 fx라고 하고 fx와 실제 어떤 현업 데이터, y 데이터의 어떤 MSE loss를 구해서 이 loss를 fitness에서 계속 빼줄 예정입니다. 여기 그 빼기 기호와 등호 기호를 같이 쓰면 피트니스라는 값을 값에서 그만큼씩 계속 빼주면서 알고리즘을 실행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7번 정도 값을 빼준 피트니스를 사용하게 되는 것이죠. 이 경우에는 제가 의도적으로 음수가 되도록 디자인을 해 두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피트니스를 더하기를 하셔도 문제는 없고요. 자, 이제 그 메인 함수 중 하나였던 초기 개체군 생성 함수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제가 설명드릴 때마다 왼쪽에 있는 재생 버튼을 눌러서 따라와 주시면 되는데요. Shift Enter를 누르는 것으로도 간단하게 실행하실 수 있습니다. 이전의 셀을 실행하지 않고 다음 셀부터 실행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그런 경우에 이제 이전 셀 실행 안 하면 바로 오류가 나기 때문에 위에서부터 순차적으로 해주셔야 합니다. 자, 다음으로 초기 개체군 생성 함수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initialize라는 함수를 선언했는데요. 이 안에 어떤 값, 이 값의 이름을 이 함수 안에서는 일단은 num population이라고 제가 해두었습니다. 이 num population은 어떤 들어올 값을 의미하는 대명사입니다. 어떤 값이 들어오면 그 값만큼 여기 for문에 넣어서 for문을 그 횟수만큼 돌려서 a라는 값을 생성하고 이 population이라는 것에 그것을 append, 더해준다. Appendage 아시죠? 배에 붙어있는 것들 하나씩 붙이듯이 리스트의 뒤에 붙여준다 라고 코드를 작성했습니다. 이 a라는 값이 무엇이냐? 저희가 처음에 이 개수들은 마이너스 5에서 5 사이의 어떤 실수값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때 실수값들을 마이너스 5에서 5 범위에 랜덤하게 생성해야 하는데 우리 GA 같은 유전 알고리즘에서는 최대한 많은 다양성을 탐색해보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파이썬에서 기본으로 제공하는 랜덤 모듈을 활용하면 편리합니다. 근데 랜덤 모듈은 0에서 1까지의 값만 반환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0에서 1까지의 값을 마이너스 5에서 5 사이로 변환하려면 일단 10을 곱해서 scale up을 해서 0에서 10 사이의 값으로 싹 바꿔주고 그 다음에 싹 내려주면 어떨까요? 마이너스 5씩 빼서. 이것도 괜찮은 방법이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그 방법을 활용해서 NP, 아까 NumPy 라이브러리를 제가 약칭인 NP로 불러왔는데요. 그 NumPy 모듈에 NumPy 라이브러리의 랜덤 모듈을 활용해서 4칸짜리 array를 만들었습니다. 0에서 1 사이에 4칸짜리 array를 만들고 거기에 10을 곱해서 이제 늘려준 다음 마이너스 5만큼 싹 내려주면 우리가 원하는 범위의 어떤 랜덤 값들을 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실제로 좀 조정을 하는 작업이 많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만약에 어떤 개수 자체는 죽어도 0에서 1 사이면 안 된다, 뭐 이런 제약도 있을 수도 있겠지요. 그런 경우에는 이 밑에 추가적인 절차를 삽입해서 그 해가 그 범위에 속하지 않으면 append를 하지 않도록 하는 그런 방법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population이 구성되면 그 population이라는 값, 그 이중 리스트를 넣어서 실제로 부모 개체를 반환하는 이 selection이라는 함수를 작성하게 됩니다. selection이라는 함수를 위해서는 뭐뭐가 필요할까요? 일단 population을 가지고 있고 여기서 각 개체의 적합도를 구해서 그 적합도는 구하기만 하면 끝이 아니죠. 나중에 확률 계산할 때 필요하기 때문에 fitness라는 리스트에 저장을 해줄 예정입니다.
그래서 calculate fitness 함수를 활용해서 i번째 개체군 i번째 들어있던 그 개체, 그것을 구하고 그 값을 fitness라는 그 리스트에 추가해줄 예정입니다. 조금 더 보완하자면 저희가 4칸짜리 리스트를 그 개체로 만들었기 때문에 처음에 초기화할 때 어떤 개체는 뭐 3, 2, 1, 뭐 2 이런 개체도 있을 것이고 굉장히 그 수가 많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는 하나의 개체가 이중으로 이렇게 뭐 여러 가지가 있다고 했을 때 이중 리스트로 이렇게 들어있는 형태를 우리가 population이라고 이야기를 할 것이고요. 그 중에서 이것은 첫 번째 population의 개체군인 거죠. 이 3, 2, 1, 2의 피트니스를 구해서 그때를 피트니스를 이 여기에 한 첫 번째 칸에 이렇게 넣고 그 이후에도 이렇게 쭉쭉쭉 추가를 해 나갈 예정입니다. 그런데 아까 저희는 이제 피트니스가 그래서 좋은 것들을 일단 뽑아서 꼭 엄밀하게 그래야 하는 것은 아니지만 저는 이 경우에는 무조건 부모를 활용하지 않고 10개의 개체는 num elite만큼의 개체는 다음 세대까지 자연스럽게 살아남게 하고 그리고 룰렛으로 뽑을 부모는 10개다라고 이제 설정을 해 두었습니다. 그러니까 총 20개의 부모를 뽑을 예정인데 그 중에서 10개는 그냥 성적순으로 끊고 나머지 10개는 확률을 통해 추첨해서 기회를 주는 식으로 진행을 한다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rank, 얘네들의 순위를 또 매겨서 그 rank를 이거는 이제 조금 더 한번 생각 고민해 보시면 좋은 문법인데 그래서 rank가 좋았던 것들을 다시 population 그때를 참조해서 엘리트라는 리스트에 넣어줄 예정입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 하나가 있습니다. 제가 여기서도 copy, deep copy라는 걸 쓰고 밑에서도 나중에 커피를 많이 쓸 예정인데요. 일단 이제 설명을 마저 드리면 이 부분은 이제 엘리트 개체 10개를 저장하는 부분이고 이 부분은 추첨을 통해 선발된 개체 10개를 또 나중에 추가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엘리트에 그 추첨한 개체들을 더해서 parent, 부모 개체 리스트를 만들고 이 부모 개체를 반환할 예정인데 여기서 부모 개체 말고도 다른 여러 가지도 지금 제가 반환을 하고 있어요. 이건 뭐냐면 그 프로그램 중간중간 돌리다 보면은 궁금해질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잘 되고 있는 거 맞나? 지금 이 부모들의 수준이 평균적으로 어느 정도 올라온 거지? 이런 의문이 들 때가 있어서 그때 이 부모들의 수준, 부모들 중에 대빵, 가장 좋았던 친구의 어떤 유전자 염색체를 같이 반환해서 중간중간 확인해 보면은 뭐 프로그래밍을 구동할 때 조금 더 편리합니다.
그래서 NumPy의 여러 가지 모듈을 활용해서 랜덤으로 확률을 계산하고 그때 확률에 따라서 이제 selected라는 것을 구성할 예정입니다. 근데 이 selected는 choice라는 NumPy의 모듈 자체는 그냥 1에서 100까지, 예를 들어 population의 총수가 100이라면 1에서 100까지의 숫자를 그냥 반환하는 것이고 79 이런 숫자를 반환했다라고 하면 79번째 population 객체를 다 나중에 이제 참조해서 다시 넣어줘야 하는 것이죠. 이 과정에서 copy, deepcopy가 또 쓰입니다. 자주 등장하는데 이게 무엇이냐 라고 하면 Python에서는 우리 다른 프로그래밍 언어 공부하신 분들은 조금 낯서실 수도 있는데 등호를 사용한 할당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근데 이 등호가 객체 복사인지 주소 복사인지 population을 네 번째 population을 내가 복사하겠다라고 한다면 그 객체를 복사한 것인지 네 번째 population이라는 말을 복사한 것인지 아니면 그냥 어디 뭐 어디 객체 이상한 것을 복사한 것인지를 알기가 힘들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가급적 copy, deep copy를 활용해서 객체를 완전히 복사하는 것이 확실한 방법이라서 돌리다 보면은 이 포인터나 주소 같은 개념을 또 알지 못하면 왜 이런 방식으로 동작하지? 라는 알 수 없는 일을 벌이는 경우가 많아서 이 부분도 넣어봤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부모를 다 골랐으면 이 부모들로 자식 세대를 구성하게 되는데요. 그 자식 세대 구성 함수는 reproduction이라는 함수로 제가 만들 예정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그 reproduction 함수를 선언하기 위해 mutation과 crossover가 필요해서 그 이야기를 먼저 하려고 합니다. Mutation은 chromosome, 이 염색체, 이 경우에는 ABCD라는 3차 다항식의 개수 리스트를 받아서 어떤 변화를 주고 그래서 새 chromosome을 반환하는 것인데요. 여기에서는 저는 모두 그래야 되는 것은 아니지만 네 가지 중에 어떤 한 위치를 골라서 그 위치가 얼마만큼 더해지기도 하고 얼마만큼 더 곱해지기도 하고 이런 방식으로 하려고 합니다. 그 다음 예를 들어 제가 1, 뭐 2, 3, 4라는 염색체를 넣었는데 그 중에 랜덤하게 선택된 게 이 세 번째 그 인덱스 요소라고 한다면 이 세 번째 요소를 0.5의 확률로 0.6이라는 어떤 숫자를 더해서 3.6으로 만들거나 아니면 0.5를 곱해서 1.5로 만들거나 하는 식의 연산을 생각해 보는 것이죠. 이건 정말 그냥 변화를 주기 위한 목적이기 때문에 두 값으로 뭐 더하기, 곱하기, 빼기, 나누기 무슨 짓을 해도 그냥 변화를 줄 수만 있다면 새로운 해를 만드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입니다. 단 우리가 처음에 제약 조건으로 생각했던 5, 마이너스 5 이상, 5 이하라는 것만은 만족해야겠지요. 그렇기 때문에 NumPy에서 다행히 이제 3이라는 숫자에 우리가 2를 곱하면 그 6으로 넘어가 버리는 불상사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6은 우리가 하지 않기로 했었잖아요. 5 이하라고 했기 때문에 clip이라는 함수를 활용해서 자연스럽게 그 내 안의 값으로 변환시켜주기도 합니다. 이런 mutation을 제가 생각해 봤는데 여러분도 얼마든지 새로운 mutation 아이디어를 생각해 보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크로스오버 방법으로는 여기 부모 개체, parent의 약자로 P라고 많이 씁니다. P1과 P2 두 가지 염색체를 받아서 거기에서 랜덤하게 두 개의 인덱스 이상을 선택하고 거기에서 이제 그 두 인덱스들을 바꿔치기 해주는 식으로 구성을 했는데요. 어떤 또 다른 해가 만약에 4, 3, 2, 1이라고 했을 때 이 두 가지 인덱스가 선택된다면 두 번째 개체는 4, 2, 3, 1, 1, 3, 2, 4 이런 식의 새로운 개체가 발생하도록 그렇게 만들어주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child 1, child 2라는 두 가지를 반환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이런 그 변화, 교차와 변이 연산자가 준비되었다고 할 때 이 준비된 아이들을 reproduction 함수의 내부에서 이렇게 호출해주게 됩니다. 어떤 식으로 작동하는지 조금 더 보자면 일단 리스트로 새로운 population을 저장할 객체를 선언하고 new population에서 저번에 우리 부모님들 중에서 제가 몇 개는 그냥 다음 세대까지 생존하도록, 좋은 해였으니까 생존하도록 해두었기 때문에 그만큼을 추가해줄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제 num population, 어떤 새로 만들어진 해가 그 우리가 사전에 결정한 100개의 우리가 만들기로 한 그 한계에 벗어나지 않는 한, 그러니까 100개 될 때까지 계속 이 RL을 실행해주게 되는데요. 어떤 P crossover라는 확률값, 이 확률값은 함수를 저희가 호출할 때 이렇게 인자로 전달해야 하는 부분입니다. 인자로 전달한 이 함수값보다 작은 확률이라면, 작은 값의 어떤 랜덤한 값이 얻어졌다면 크로스오버를 하고 아니면 부모를 그대로 살려두고 부모와 똑같은 자식이 나왔다고 치는 것이겠죠. 그 다음에 만약에 mutation 확률을 고려해서 이제 child 1과 child 2의 mutation 된 결과값으로 또 저장을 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child 1과 child 2를 이 새 population 리스트에 추가하는 그런 방식으로 구성을 했습니다. 여기서 mutation을 먼저 parents에 하고 크로스오버 해도 될까요? 당연히 됩니다. 근데 그렇게 했을 때 성능이 좋아지느냐는 생각해 볼 이야기입니다. 네, reproduction을 하고 나면 이제 실질적으로 다음 세대가 얻어지는 건데요. 이 다음 세대를 가지고 이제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initialize는 이미 했고 이 과정을 좋은 해가 충분히 얻어질 때까지 계속 계속 반복하면 되는데 그 반복을 조금 더 편하게 하기 위해서 runGA라는 함수를 제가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run GA는 그래서 몇 개의 population으로 할 것이고 살려두는 엘리트의 개수는 얼마로 하고 crossover와 mutation의 확률은 각각 얼마로 할 것인지를 정해주면 정해준 만큼 그 값을 바탕으로 GA 알고리즘 과정을 한 번 다 수행해주는 역할입니다. 뭐 그 과정에 이제 while이라는 문이 포함되는데 while문으로 내가 만족하는 결과를 얻을 때까지 할 수도 있고 for문으로 그냥 만족하는 것과 관계없이 특정 세대수만큼만 이렇게 정할 수도 있는데 여기 보이시는 이 한 번 탭이 들어간 부분이 사실상 반복이 일어나는 부분입니다. 자세히 볼까요? 여기 제가 그 프린트를 예쁘게 하기 위해 generation을 표기한 부분도 있고 여기 보시면 selection, reproduction, 그다음에 추가적으로 top fitness record라는 어떤 리스트에 top fitness라는 아까 받아왔던 그 값을 추가해주는, 그래서 계속 우리가 추적 관찰할 수 있도록 표시를 중간중간 기록해주는 그런 부분이 포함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것은 후처리에 활용하기 위한 것이고 유전 알고리즘은 정말 세대수나 선택하는 부모 개체의 수, 변이 확률 같이 다양한 파라미터의 값에 따라 성능이 크게 달라집니다. 뭐 CFD 같은 거 해보신 경험이 있으시다면 CFD나 구조 해석도 조금만 어떤 파라미터 값들을 다르게 해도 실험이 예쁘게 나오고 안 나오고의 차이가 또 많았다는 것들을 또 어떤 분들은 기억하실 거예요. 그런 것처럼 많이 해보면서 어느 조합이 제일 안정적으로 잘 되는지를 찾는 게 또 좋은 활용을 하기 위한 능력인데 그렇기 때문에 전체 함수 이 과정을 하나의 함수로 묶어서 정리를 한 것입니다. 네, 그렇게 했을 때 이 run GA라는 함수를 실행을 하면 어떻게 되는지 이제부터는 Colab을 통해 같이 보겠습니다. 저의 경우에는 이렇게 generation이 굉장히 많이 돌아가고 있습니다. 혹시 이 제가 작성했던 코드를 그대로 실행하셨을 때 뭔가 변화가 나타나신 분 계실까요? 제가 기억하기로 이게 꽤 오래 걸렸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저희가 처음에 그 종료 조건을 조금 너무 빡빡하게 주었기 때문이기도 한데 그래서 중간에 그만하고 싶으면 이 정지 버튼을 누르시면 중간에 멈춥니다. 정지 버튼을 누르고 top fitness를 제가 마이너스 1.5로 해두었던 것 같은데 조금 더 후하게 마이너스 한 3.0까지 해도 되는 것으로 가정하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여기 아마 주석을 처리해 놨을 텐데 while문 맨 끝에 top individual에 관한 정보를 프린트하는 부분을 제가 주석을 했는데 이 부분에 샵을 빼주시면 진행 상황도 같이 보실 수 있습니다. run GA 함수에서 일부분을 수정해보고 이 3.0으로 이 허들을 좀 낮춰준 다음에 다시 실행해서 run GA 함수를 업데이트해주고 실행해볼까요? 저의 경우에는 7번 만에 유전 알고리즘이 끝났습니다.
저의 경우에는 처음에 부모들의 어떤 top 그 값은 마이너스 244라는 오차가 있을 정도로 컸는데 갑자기 확 줄어들더니 이제 7번 만에 저희가 설정했던 3.0이라는 값 안에 만족하는 해를 얻게 되었습니다. 이 결과를 그래서 얻었는데 이게 정말 우리가 알고 싶었던 용접 시간을 제대로 알려준 것인가 싶은 생각이 드실 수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밑에 후처리 셀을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되신 분들은 밑에를 쭉쭉쭉쭉 한번 실행해 주세요. 그러다 보면 이제 이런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 네, 마무리 겸 실험 이 그래프의 의미만 좀 짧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제 저희가 만든 다항식이 이런 검은 선으로 표시되는 걸 의미하는 것이고 앞으로 우리가 모르는 데이터, 예를 들어 3이라는 길이 특성을 가지고 있는 부재가 있으면 이 부재의 용접 시간은 대충 뭐 한 8 정도이겠거니라는 의사결정을 이걸 통해 우리가 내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했던 것이 아까 이제 이 runG라는 함수를 실행할 때 number of population을 400으로 하고 elite와 crossover mutation 값을 이런 식으로 바꿔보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값을 또 바꿔서 실행해 보면 또 다른 결과가 나오실 거예요. 예를 들어 num population을 조금 줄이면 처음에는 7세대 만에 끝났는데 아무래도 100개의 population을 크기로 하니까 16세대가 소요됩니다. 그런 걸 이제 계산해보면서 근데 분명히 number of population을 400으로 늘리면 그것만큼의 또 계산적인 소모, 그 CPU 메모리를 소모하는 측면이 있어서 어디까지 몇 세대나 하는 게 가장 나은지는 고민해 볼 부분입니다. 여기까지 해서 GA 설명 실습 1은 설명을 마칠 수 있을 것 같은데 남은 시간 동안 해보시면서 좀 더 이제 이해하시고 질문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